네, 안녕하십니까. 국풍 이천 국어과 관련해서 설명드릴 송용창 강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선 목차 같은 경우에는 입시 관련해서 간단하게만 조금 정리를 드리고, 그 다음에 정리가 끝나고 나서 저희 내신 커리큘럼하고 정규 커리큘럼 요렇게 간단, 간략하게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입시 변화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내신 오 등급제로 바뀌면서 어, 성취도나 아니면은 이제 일 등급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얘기는 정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어떤 것들을 조금 준비를 해야 될 것이냐, 그리고 이 내신 오 등급제가 어디랑 연관이 되냐면 서논수령 평가가 확대된다는 점, 어, 요런 것들을 조금 연관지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어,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수능 선택 과목이 삭제가 된다 라고 하는 부분에서도 어떤 것들을 조금 준비해야 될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제 등급별 인원이 조금 이제 증가를 하게 되면서 오 등급제로 바뀌었을 때 일 등급을 놓치면 조금 많이 힘들어지기도 하고 성취도를 조금 A를 맞춰놔야 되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많은 얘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요런 등급별 인원들이 이렇게 늘어난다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선운수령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교육청에서 재작년에 발표한 자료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선운수령을 평가를 조금 확대를 해서 학생들에 대한 이제 음, 그 평가 기준을 제대로 만들어 놓겠다. 요게 이제 주요 포인트인데, 어, 재밌는 거는 이제 여기서 선운수령이라고 한다고 해서 어머님들께서 그리고 학생들이 많이 생각을 하는 게, 기본적으로 이제 논수령이면은 그냥 정해진 정답을 단답형처럼 써버리면 되지 않느냐, 요렇게 생각을 할 텐데, 결국에는 이제 자신이 자, 그 문제에 대한 조건을 파악하고 제대로 이제 써가면서 감점당하지 않는 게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에서 어, 수준을 조금 이제 평가를 할 수 있는 수준을 끌어올리겠다, 학교 선생님들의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어, 서논수령에 대한 조금 진심이에요. 그래서 어, 서논수령 평가가 보통 보편적으로 고등부에서는 어떻게 출제가 되느냐, 조건을 이렇게 쭉 보기에다가 깔아놓고 조건을 안 지키면 거기에서 감점을 때립니다. 어, 특히 이따가 나중에 다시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영신여고 담당이니까 영신여고 예를 들어 드린다면, 영신여고 같은 경우에는 그 전부터 어, 서, 그 논수령 서수령에서 뭐 빠지면은 감점, 뭐 빠지면 감점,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내왔어요. 그걸로 등급을 간, 나눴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강화가 된다. 그래서 결국에는 단순히 암기가 아니라 실력 자체를 평가하는, 그리고 사고력을 평가하겠다. 요런 게 이제 포인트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어, 보면 앞서서도 들으셨겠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그 대학 입시라고 하는 거는 서울대가 좌지우지를 해요. 그죠? 어, 서울대가 좌지우지를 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체크를 해야 되는 건 서울대에서 그 물론 이제 교과 전형, 교과 전형이 있고 종합 전형이 있고 해서 학종이, 학종에 많이 이제 치중을 한다라는 걸 알고 계시겠지만 어, 보면은 실제로 봤을 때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 전형이 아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신 성적만으로 대학교를 가는 경우가 이제 점점 줄 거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수능, 특히 이제 수능을 보면서 여기서 최저컷을 맞추는 게 중요한데, 그럼 최저컷을 맞춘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는 지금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는 도-, 화법과 작문하고 언어와 매체 둘 중 하나를 고르게 돼요. 그래서 어, 나 문법 조금 준비가 안 됐어. 그러면 화법 작문 하는 거고, 어, 나 문법 준비가 됐어. 그러면은 공통 과목에서 어려운 지문들, 뭐 예를 들어서 독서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문학이라든지 요런 것들을 조금 치중하고 싶어. 그러면 언매 선택해서 빠르게 문제를 푸는 거죠. 읽어야 될 텍스트가 적으니까. 어, 그렇게 됐는데 개편이 되면서 이 둘 사이에 유불리를 없애겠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다가 유불리를 없애는 게 힘들어지니까 개편이 되면서 그냥 다 공통으로 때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문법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 문법에 대한 것들이 이제 조금 준비가 돼야 되는 게 그 이번 국어 교육에서 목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뒤로 넘어가면 이제 결국 정리하자면 결국에 이제 내신 개편에서는 일 등급 놓치면 조금 많이 힘들어질 거다. 그래서 일 등급이라고 하는 게 이제 절대평가만이 아니라 수행평가도 있고 이렇게 하면서 쭉 그 시험뿐만 아니라 수행평가까지 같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변별력이 조금 이제 아무래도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항상 이제 제가 상담할 때나 어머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대학교라고 하는 게 물론 이제 교육을 하는 곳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좋은 학생들을 뽑아서 그래서 이제 배출을 하는 게, 교육시켜서 배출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야지 본인들의 입결이 높아지는 거니까. 그러면은 거기에서도 대학에서 원하는 거는 아이들 줄 세우는 거예요. 제일 좋아하는 게 본고사입니다. 근데 법적으로 그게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얘네들을 쭉 줄 세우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러면 그 줄 세우기 위한 노력이 변별력이 어 내신은 변별력이 좀 떨어지네. 오 등급 체제니까 십 퍼센트니까 어, 그러니까 요것들 조금 조심해야 되겠다. 어, 다른 것들을 통해서 조금 봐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조금 얘기를 하게 될 거고, 그런 부분에 대한 준비가 많이 필요할 것이다. 그리고 수능 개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어 과목이 많이 바뀌게 되고 이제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기본적으로 풀게 되니까 전체적인 이제 아이들의 사고력을 평가하겠다라는 게 눈에 조금 보이죠. 그래서 계속 얘기를 드-, 들으시겠지만 통합적 사고, 사고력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대비를 시켜야 되는 게 지금 중학교 이 학년 어머님들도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어머님들께서는 그런 사고력을 조금 키우기 위한 독서 활동, 그, 특히 이제 이 독서 활동이 진로랑 연관되면 굉장히 좋겠죠. 그런 부분들을 조금 준비를 해주는 게 좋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내신 커리큘럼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제가 이제 영신여고 그 간담회를 진행하면서 어머님들한테 보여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 내신이라고 하는 건 결국 이제 상대평가로 진행을 하게 돼요. 어쩔 수 없이 고등부에서는. 그러면 여기서 바뀌게 되는 게, 어, 과거에 일 등급, 이 등급이 이렇게 십, 십 퍼센트 일 등급이 된다라는 것들, 이거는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건 여기에 일 등급에만 집중을 하세요. 일 등급에 집중할 게 아니라 여기 이 등급 보시면 십일 퍼센트부터 삼십사 퍼센트인데 사실상 삼십사 퍼센트면은 사 등급 취급입니다. 그죠? 어, 그래서 억울하게, 물론 이제 성취도도 있고 그 표준 편차도 같이 병기가 되고 하니까 대학 입학할 때는 물론 이게 완전히 이제 사 등급 취급을 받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어, 삼십사 퍼센트야? 어, 그러면 거의 사 등급이랑 똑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일 등급을 놓치지 않게끔 조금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할 거고, 그런다, 그렇다면 여기서 일 등급이라고 하는 걸 조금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고등학교 내신에서 외부 지문이 결국 일 등급을 많이 갈라요. 일 등급을 많이 가르고, 그리고 이제 상대평가다 보니까 시험이 쉬워서 아이들이 백 점이 많아요. 저는 이런 걱정도 했었습니다. 제가 담당하는 학생들 중에 어, 삼 년, 사 년 전이네요. 사 년 전에 그 특정 고등학교, 여기 주변의 고등학교인데 여기에서 얼추 한 이십 명 정도를 가르쳤어요, 학교에서. 근데 일 등급이 열한 명인데 그 중에 제가 아홉 명을 데리고 있었거든요. 그 아홉 명 일 등급 아이 중에 일곱 명이 백 점이에요. 그러니까 그 백 점을 맞고 나서 어 너네 잘했어 이렇게 칭찬을 해줬는데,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얘기를 하게, 어떤 얘기를 하게 되냐면 원장님이랑 어, 여기 백 점 맞아도 일 등급 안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중간고사니까. 상대평가라고 하는 게 이런 거예요. 시험이 쉬웠다? 그럼 걱정하셔야 되고요. 시험이 어려웠다? 그럼 걱정하셔야 돼요. 중간층이라면은 그 시험이 어려우면은 이득이에요. 근데 잘하는 아이들이라면 시험이 어려우면은 이제 조금 그 비슷비슷하게 이제 점수가 나와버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조심하셔야지 상대평가라고 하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이제 시험범위라고 하는 것도 중학교 삼 학년까지 그 학생들이 많이 겪었을 거예요. 그럼 시험 범위라고 하는 것도 교과서 내에서 끝나는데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시험 범위가 우후죽순 많아집니다. 어, 특, 뭐 특정 학교를 제가 이름을 언급하진 않을 텐데 주변 학교만 하더라도 시험 범위 어디예요? 음, 문법 중에 단어, 어, 아니면은 제가 봤던 정말 재밌는 시험 범위는 음, 시험 범위 문학 이렇게 <laughs> 하시더라고요. 여기 주변 학교는 아닙니다. 서울대 잘 보내는 학교 중에 그 시험 범위가 어디야? 하니까 문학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거기 선생님도 시험, 수업을 정말 잘하십니다. 그거 보고 아, 수업 잘하시는데 시험 범위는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시험 범위가 넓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학습에 대한 준비가 많이 필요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어, 이거는 영신여고 기출문제입니다. 기출문제 보시면 물론 이제 그 교과가 바뀌고 등급 체제가 바뀌다, 바뀌다 보니까 조금 더 더 궁리를 하셔서 시험 문제를 내시긴 할 거예요, 이번 연도부터. 근데 저도 영신여고 이거 문제 딱 보고 나서, 그리고 틀 딱 보고 나서 어, 머리 정말 잘 쓰셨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학생 입장에서는 지옥이에요. 근데 왜 영신여고 애들이 국어가 계속 일 등급이, 모의고사에서 일 등급이 나오는지 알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문제를 잘 내셨는데, 문-, 어떤 게 포인트냐면 이게 이제 재작년 문제인데, 어우 죄송합니다. 확대가 돼버리네요. 네, 잠시만요. 음. 네, 여기서 이제 서술형 문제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문제가 표현상의 특징으로 적절한 걸 보기에서 모두 골라서 기호로 적어라 라고 하면은 각각 기역, 니은, 기역부터 지읒까지 쭉 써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정답은 뭐 기역, 니은, 디귿이라고 칩시다. 그럼 기역, 니은, 디귿을 딱 썼습니다. 그러면은 사 점 받는 거예요. 아니면 기역부터 리을까지가 정답이다. 기역, 기역부터 리을까지 적으면 사 점 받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하나 빠지면 감점이겠죠, 당연히. 근데 오답을 하나 고르면 또 감점이에요. 그래서 어, 에라 모르겠다 하고 여기서 기역부터 지읒까지 다 쓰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일 점입니다. 예. 그러니까 요렇게 만들어 버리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거는 요렇게 했을 때 학생들이 이거 가지고 이제 등급이 갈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가지고 등급이 갈리는 이유가 뭐냐? 이거 말고는 이제 나머지들은 몇몇 문, 그 몇몇 문제 빼고 나머지들은 다 기본형 문제예요. 아이들이 조금 더 궁리하고 공부 열심히 했으면은 풀 수 있는 문제. 그러면 기본 점수가 얼추 칠십오 점 정도 돼요. 그럼 칠십오 점에서 이런 점수에서 점수 안 깎이면은 이 등급까지 올라갈 수 있고, 이런 점수, 이런 문제에서 이제 조금 점수를 또 많이 얻었으면은 일 등급까지 올릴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일 등급부터 삼 등급까지 점수 차이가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렇게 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몰려 있어요. 상위권 아이들이. 그러면 검, 정말 많이 치열해집니다, 학생들이. 그렇게 치열해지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의도해서 선생님들이 문제를 내지 않으셨나, 공부 열심히 해라. 그리고 또 보시, 보면 요거는 이제 어, 일동장류가 제, 재작년 수특에 나온 지문이긴 한데, 요거는 이제 수특에 나오기도 전에 학교 선생님이 외부 지문을 출제를 하셨더라고요.
읽을 수 있어? <laughs> 이걸 보면은 이제 아 그러면 학교에서 서, 수업을 했겠지. 안 했습니다. 보편적으로 이제 수업을 안 했으면은 밑에다가 해설을 조금 달아주고 어, 이게 이런 뜻이야 라는 걸 알려줘야 되는데 어, 그냥 냈어요. 어, 그래서 읽어보면 단풍에 돛을 달아 육선에 함께 떠나 사면과 군악소리 뭐 이런 식으로 쭉 가는데 뭐 얘네들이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당황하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건 얘네들이 국어 실력이 있었으면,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국어 실력이라고 하는 거는 어, 국어에 대한 문학에 대한 감수성 이런 게 아닙니다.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이에요. 결국 국어 공부는 문제 풀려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은. 어, 여기 얘가 국어 공부 열심히 했어 엄마. 그래서 나는 시집을 벤치에 앉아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쓸어 넘겼어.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문제만 풀 수 있으면 되는데 여기서 문제에서 원하는 건 윗글과 보기의 공통점인데 선지를 보니까 점층법, 감정이입, 대상은 과장, 과장법이네요. 그리고 두 가지로 해석한다. 어, 중의적 표현이에요. 중의법이네요. 이런 식으로 딱 선지 보고 나서 얘가 원하는 건 결국 표현 방식이다. 그럼 나는 여기서 표현 방식만 찾으면 되겠다. 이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어, 점층법이라고 하는 건 점점 길어진다, 점점 커진다 이런 건데 시어에서 점점 커지는 걸 찾으면 되겠다. 내가 이걸 뜻을 못, 해석을 못 하겠지만 표현 방법은 풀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국어 실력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는 문제 풀이를 어떻게 하느냐 그 방법을 알고 있는 거예요. 얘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뭐냐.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잡아 나가는 게 포인트인데 이걸 이제 학교에서도 원하는 거죠, 사실. 학교에서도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관리를 하기 위해서 어, 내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떻게 진행을 하느냐. 학생별로 이제 스케줄 조사는 거의 끝나갑니다. 그래서, 그래서 얼추 학교별로 시간표는 조사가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상담 쭉 진행을 하면서 세부 스케줄 조정을 할 건데, 세부 스케줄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이제 하루, 일주일에 한 번만 오는 게 아니에요. 어, 하루 오고, 그래서 세 시간 수업을 내신 수업을 받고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클리닉이랑 코러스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복귀를 합니다. 아이들이 한, 일주일에 한 번만으로 어, 마스터가 되진 않더라고요. 안타깝게도. 그래서 이제 두 번 정도 불러야지 중간에 한번 불러서 너 이거 기억하고 있어? 테스트 보고 나서 부족한 거 있니? 체크를 해, 해야 돼서 그런 세부 스케줄을 조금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수업한 다음에 대비 수업하고 이제 직전 보충까지 쭉 진행을 하는데, 어, 요거는 이제 제가 예전에 중등부 수업을 하면서 아이들한테 나눠줬던 자료예요. 요런 식으로 이제 중등부는 귀엽게 가고, 그리고 이제 고등부로 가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 어, 자료 양이 좀 많아지죠. 써진 게 조금 많아집니다. 그리고 수업도 요런 식으로 판서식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아이들한테 요렇게 판서 사진 찍어서, 어, 복귀할 수 있게끔, 어, 그래서 복습할 수 있게끔 쭉 관리를 하고 있고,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적어 그 고등부는 자료 싸움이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적어도 자료에서 밀리지는 않는구나 해서 저는 조금 이제 많이 아이들이 찾는 선생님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국풍이천에서도 다 다른 선생님들 다 똑같으세요. 어, 보면은 내신 기간 때 엄청 자료 준비 열심히 하십니다. 어, 손글씨도 주고 자료 해석집도 주고 연계작품 찾아서 주고, 그리고 또 저희 강점이 학생 학교별 내신 자료들이 다 디비로 쌓여 있어요. 어, 그러면 어차피 교과서 바뀌는데 필요 없는 거 아니냐. 교과서가 이번에 고등학교 일 학년 개정 교과서 목차를 보면은 고등학교 이 학년 문학 교과서랑 수능 특강 그리고 모의고사에서 작품들이 내려왔습니다. 그럼 학교 선생님들도 디비가 없으니까 어 다른 교과서 한번 뒤져볼까 하면서 연계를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디비들이 쌓여 있다라는 걸 조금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정규 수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프로세스가 처음에 학생들이 딱 들어오면은 어 평가를 볼 거예요. 반배치고사. 그러면서 이제 취약점 분석하고 단기로 목표 설정을 하고 거기에 대한 과제 수행해가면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될 거고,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주차별로 쭉 진행이 되면서 일, 이, 삼 주차가 끝나면 다시 월말 평가. 그리고 어 얘가 취약점이 조금 개선이 됐다, 아니면 개선이 안 됐다. 개선이 안 됐으면 방법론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얘를 조금 바꿔보겠다. 요런 식으로 저희가 수업을 진행을 해요. 그래서 어, 거, 적어도 이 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상담을 드리면서 얘가 이렇다라는 걸 조금 그 같이 나갈 거고요. 그리고 주간 프로세스 같은 경우는 과제로 이제 모의고사, 그리고 국어 개념 수업, 그리고 어휘어법 이렇게 과제로 나가게 되고, 거기에 대한 수업을 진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얘네들한테 필요한 게 뭐냐 하면은 클리닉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코칭을 조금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면 상담을 진행을, 이건 제가 실제 상담입니다. 상담 내용인데 보면 이제 학생하고 미라클 모의고사 월말평가예요. 월말평가 상담을 했어요. 그래서 고전, 고전산문하고 우문에서 약점을 보였는데, 고전소설 같은 경우 얘가 동해고, 이제는 이 학년이니까 동해고 갔습니다. 동해고 갔는데 동두천외고에서 일 학기 중간, 중간고사 시험 범위에 포함된다. 그래서 그거는 고전산문은 조금 많이 대비가 필요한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취약점이 있으니까 개선해 나가겠다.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겨울방학 때 특강을 해가지고 어, 웬만하면 굉장히 이제 안 틀리고 잘 풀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타, 다른 고등학교와 달리 동해고 같은 경우 문법 요소가 앞에 당겨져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아이, 애가 내, 모의고사 유형의 수능 유형의 문제만 풀었으니까 내신 유형의 문제를 조금 풀려보겠다. 요러고 이제 상담을 마쳤어요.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면서 학생한테 이제 잡아가고, 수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총 네 시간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세 시간 수업은 국어 수업, 모의고사 수업 한 시간 반씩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한 시간 수업 같은 경우에는 코러스 수업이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학생들별로 이제 무-, 그 문법이 약하다 그러면 문법을 조금 진행을 하고, 아니면은 이번에 개정교과서 이슈가 있다 그러면 개정교과서 문학작품 수업을 하고, 요렇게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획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조금 이제 개별적으로 상담을 진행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교재, 교재뿐만 아니라 어, 수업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저희가 수업을 진행을 해요. 그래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나서 카톡방 운영을 하면서 어, 카톡방에서 이런 공지 같은 거, 숙제 같은 거, 그리고 이번 주 수업한 내용 같은 것들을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렇게 하고 저희가 이제 정규 수업 때 사용하는 그 시스템이 그 에스엘에스라고 해서 다들 아실 거예요. 정규 어머, 그 다니시는 재원생 어머님들께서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학생들이 이런 식으로 그 테스트를 보면은 어떤 게 약하다가 눈에 보여요. 저희가 이제 일일이 다 분석하고 있으면은 이게 안 돼요. 어, 그래서 요거, 요런 것들을 통해서 한 번에 딱 보고 나서 아, 얘 이거 약하니까 이거 합시다. 그래서 요 전체적으로 얘가 이제 어, 독서에서 몇 문제 맞췄는데 평균 점수가 이거였으니까 얘가 평균 대비는 뭐 이 정도 수준이다. 문학 같은 경우에는 어, 다 평균 대비 굉장히 점수가 높다. 요런 것들을 조금 잡아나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나가고, 어휘어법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학생들이 많이 약한 부분이 한자어 파트를 조금 많이 약해해요. 한자어 같은 경우 왜 중요하냐? 한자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다만 이제 우리 국어라고 하는 게 한자 단어, 한자로 만들어진 단어들이 많다 보니까 아, 학생들이 어, 개라고 하는 게 고칠 개다라는 뜻을 알고 있다면 얘 개과천선이니까 그러면은 개선하다라고 하는 것도 알게 될 것이고, 그죠? 어, 그런 것들을 쭉 이제 연관지어서 단어들에 대한 유추를 할 수 있도록 어휘어법 학습, 그리고 이제 그 과제 같은 것들도 저희가 조금 관리하고 오답노트 써가면서 학생들이 어떤 부분을 궁금해하는지, 그리고 그 오답노트뿐만 아니라 제가 학생들한테 매번 얘기하는 게 전, 제 전화번호를 알려줘요. 그러면 새벽에 자니 이렇게 카톡하지 말고 어, 본인이 모르는 문제 딱 찍어가지고 보내라, 해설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직까지는 학생들이 이제 올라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막 대놓고 질문하는 학생들은 많이 없어요. 근데 그렇게 질문하는 학생들이 잘 오르고 빠르게 오릅니다. 어, 오르는 건 당연한 건데 빠르게 오른다가 포인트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잡아나가고 있고, 어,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수업 쭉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같이 진행을 하는 게 중삼, 중삼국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톡방, 질문 카톡방 같은 것들을 올려서 오픈 채팅에다가 학생들이 이렇게 질문을 해요. 지금 그 중삼 팀장님께서는 지금 거기에서 그 잘 질문을 잘한 친구들, 그리고 오답노트 잘 쓴 친구들 해서 수상을 하겠다 하니까 얘네들이 어 이번에 시육 문상, 뭐 문상 준다고요 하면서 막 오답노트를 열심히 쓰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하고, 그 실제로 오답노트 같은 거 보면은 요런 식으로 일 번 그래프에서 각국의 선박 생성 방식과 갑, 가발 생성 방식의 비는 이, 이 대 이십오로 선박 두 척을 하면 어, 이런 식으로 왜 오답을 선택했는지 학생들이 적은 다음에 거기에 대한 것을 저희가 딱 확인하고 해설을 진행해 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국어 설명은 말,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실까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